오늘 누구랑 잘 거야? 오늘 누구랑 잘 거야?
엄마.
엄마랑 잘 거야. 그럼 아빠 어떻게 해? 아빠 울면 어떡하지?
아빠 토끼 줄게.
토끼 준다고? 그럼 토끼랑 자?
응.
그러면 예린이 누구랑 잘 거야?
엄마.
엄마랑만 잘 거야? 아니면 또 토끼는 어떻게 할 거야?
엄마랑만 잘.
안 되거든? 아빠랑 자야 되거든?
안 돼.
안 돼?
응.
김예린, 그러면 지금 울다가 웃었으니까 아빠가 똥꼬에 털났나 한번 검사해보자.
아니야, 엄마 보고
엄마만 볼 수 있어?
응.
아빠는?
아빠는 벌써 없어.
아빠는 볼 수 없어? 한 번만 보자. 똥꼬에 털 났나 보자. 똥꼬에 털 났나 보자. 아빠는 보면 안 돼?
그냥 한 번만이다.
<laughs> 아빠 한 번만 봐. 이렇게 해봐.
한 번만이다.
엎드려. 한 번만 본다. 꾹.
안 봐요, 주세요.
똥꼬에 털 안 났어.
안 났다?
어.
왜?
예린이 똥꼬에 털 안 났네?
왜 안 났다?
울다가 웃었는데 왜 안 났지?
울다가 울면 똥구멍에 따연다.
예린이 똥꼬에 털 났다.
똥구멍에 따연다 봐라.
한번 봐.
응.
똥꼬에 털 났다.
아빠야, 안 났다.
이제 털 났다.
안 났단 말이야.
안 났어? 똥꼬에 털 안 났어?
늙은 아빠의 기록. 구독 안 해주세요.
구독 안 해주세요가 뭐야?
<laughs> 좋아요 안 해주세요.
야.
<laughs> 알람 설정 안 해주세요.
에이.
<laughs>